임피님 달리실 때 이렇게 달리시잖아요.
<laughs>
donggeul님, 처음 할까요? 럭스님?
아, 좋죠.
어?
녹턴을 들고 가겠습니다.
어?
네. 이러면 그냥 1번 돌려주세요.
1번 구독 서비스 돌려주면서
죄송합니다. 네. 2번을 돌리고요.
헤지펀드 돌려주면서 오!
2번 먹자.
2번 먹어주면서
감시자 기타대 올려주시고, 기타대 올려주시고, 기타대 올려주시고, 6감시도 되고요.
아, 이거 1등입니다.
네.
6기타도 되고요.
네.
오케이, 아칼리 잡아주면서,
네. 네, 아칼리 잡아주면서
전쟁은 지저분해.
아칼리 딱 하면서 여기서 이제 진짜 크랙을 레벨업하고 이제 저거 만약에 벡스 이렇게 넣어도 되긴 하거든요.
내 솜씨는 깔끔한데.
네. 아이템 처리는 소름 돋지 마세요.
소름 안 돋을게요.
이렐리아 갑바, 연운 벡스, 지팡이, 아칼리. 빨리.
굉장히 좀 짜게치 템틀이네요.
네, 일단 팀 구성 들어가면 3개를 짤 거예요.
네.
자, 조합은 기타대. 이게 조합이잖아요. 자, 이거 한 개 놔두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다시 뒤로 가기 누르시고. 자, 고물상 다 집어보세요.
고물상.
거기서 안배사.
안배사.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사절에 2기타 효과 받으면서 럼블로 2감시 받으면서 저마당까지 가능하다는 점.
나쁘지 않은데요, 임피님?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한 개 더 킬게요.
한 개를 더 낀다. 네네.
반군 집어보세요. 7반군.
7반군.
에코. 네, 이즈리얼의 세트에 이렐리아. 벡스 빼고 감시자가 있기 때문에 럼블까지 들어가면 이제 4감시까지 받을 수 있죠.
럼블까지 들어가면.
칼리 먹으면 이성인데?
아니, 임피님, 근데 어차피 기동타격대 아칼리 특패 할 거잖아요.
아, 그럼 이거 절대 안 할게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거 기타대를 하면 이거 갑바두개 어디 쓰나요?
진작 도망쳤어야지.
<laughs>
아니, 이거 크라운 가드 하나 써야죠, 이러면.
기타대 조합에서 일라오이한테 템 준다는 거 굉장히 짜치는데.
아니, 기타대 안 할 거라니까요.
<laughs> 뭐 올려요?
<laughs> 아, 일단 하이머딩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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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머딩거.
아니, 근데 임피님 어차피 그 뒷차례 사람이 기타대 할 것 같은데요?
아니, 빨리 크라운 가드 박으세요, 그럼.
<laughs>
좋습니다.
에헤이.
네네. 근데 갑옷 안 먹었으면은 프랑카도 안 만들었을 텐데.
그러면 아칼리가 이성이 안 되잖아요.
오, 그냥 세 가지 덱 다 쓸 수 있는 보관 딱 만들었으면 되네.
아까 주는 대로 여기서 아칼리 잘나면 아칼리 뭐, 그렇지. 타겟팅 이렐리아로 바꿔주고.
그렇지.
그거 없었으면 진작에 죽었죠. 방어력 없어가지고.
뭐 팔죠?
트런들. 네, 팔아주시고.
네.
아, 근데 이게 짤템을 다 빼놔가지고 이게 가지기가 너무 많이 필요한데요?
와, 그니까.
<laughs>
왜 어차피 나중에 벡스 안 쓰면 되는데. 어?
할 거 나왔어. 근거 대신 일단 스펠을 넣고 썸파 하나 만들어줄게.
네.
이게 사실 기타대를 하려면 템이 너무 멀거든요.
네. 아, 그니까 아까 크랑 갑옷 하나 더 먹어가지고.
<laughs>
오, 아칼리가 데미지가 센데요?
이 4기타 쉴드가 이게 3라운드에는 거의 뚫지를 못하거든요.
네.
2번, 3번 돌려주기.
2번, 3번 일단 돌리면서 오!
오? 이거 반군 4기타 되지 않나?
그니까요. 네, 저 일단 1번 돌려볼게요.
반군사 기타 1번 돌려버리면서 기타대를 먹어주면서 트페를 이따가 그럼 안 쓰는 건가요?
타대 먹어줄게요.
오! 아칼리 6장.
아칼리 일단 붙여주시고,
네.
찍고 가자 이러면.
엎치고 아칼리 넣어주고.
엎치고
스페, 녹턴 대신 쓸게요.
기백으로 일단 가고요. 기타를 이제 아칼리 암베사만 쓰면서 기타 상징 2개로 이제 7반군 4기타 쪽을. 오!
어?
오!
어?
이러 한두 번만 쳐볼게요.
한 번,
두 번.
두 번, 아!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단은, 이러면 그냥 업 미는 게 나을 것 같아.
1,
아, 이겨요, 이겨요.
둘, 넷, 여섯. 아, 상대 7레벨 풀연승이.
이거 어떻게 집니까? 이거 어떻게 져요?
네?
근데 아칼리가 암베사 물긴 했어요. 오?
아, 이거 어떻게 집니까?
아니, 아칼리가 세긴 하네요.
아니 donggeul님 크라운 가드 판단이 그냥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정손이나 복원이었으면
그 전에 끝났는데요.
네.
진짜 끝났.
<laughs>
딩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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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거 너무 좋은데요? 이러면 정손 아칼리 하나 써줄게요. 이거 2등 피드 센지 한번 볼까요?
2등 요렇게 생겼고요.
아, 이거는 근데 저희가 롤 쳐서 5방군 플러스 아칼리 삼성을 찍을게요.
지금 6레벨에서
1호를 쳐주세요. 네. 네네네. 한 장만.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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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오케이.
5번
네.
5번. 이거 다음 턴에 벡스 갈아주시고 이즈리얼한테 넘겨줄게요.
기타대를, 네네.
아, 이거 한 장 남기고 애매기네.
<laughs> 그러니까 원래 딱 한 장 남기고 안 주잖아요.
저,
근데 롤 쳐서 5반 찾아가지고 이기긴 했어요.
스페.
트페 사주면서 돌려볼게요.
네.
네.
나왔다.
이러면 붙여주시고, 그냥 이거 벡스 자재기 굳이 안 쓸게요.
네.
지금 안 쓸게요. 그냥 그대로 가주세요.
네.
저희가 어차피 조이가 때문에 조이한테 줘야 되기 때문에 다시 벡스한테 그냥 줄게요.
네네. <laughs> 네네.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싸게 찍긴 했어요. 그죠?
그니까요. 자연빵으로 좀 잘 나왔거든요. 아, 타겟팅 너무 안 좋은.
아, 저 크라운가도 아니고 복원이었으면.
아, 찍히니까. 어?
아, 근데 저희 이 판 일단은 1등은 했어요, 이미.
일단 1등이다.
끝났다. 아이템 끝났네.
아, 템 너무 좋은데요?
제 차례인가요? 레벨업 쳐주시고 에코 넣어주시고 스태틱을 뺄게요.
트페한테 줄게요.
네. 네. 스태틱 빼고요. 검을 하나 돌리죠.
검을 돌려주면서.
오케이, 이러면 데캡 네.
백캡 하나 사용하면서.
네, 그리고 이거 이번 턴에 이제 마지막 증강체에서 실버 안 뜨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두 번째에서 이제
와, 아칼리 매드무비?
네, 벚꽃 같은 거. 뭐 스태틱이 아쉽긴 하지만 이렇게 먹을 수 있고, 일단 최소 골드 아닌 플레이거든요.
와, 일단은 골드 나왔고요.
일단 시계 태엽 윤활유 뭐 돌려보죠.
시계 태엽 돌리고 어차피 반군 공속 있으니까. 오!
아, 근데 우리가 3번 돌려볼까요?
그니까 안배사. 일단 3번 돌리면서.
강력한 보호막.
뭐요?
1번 돌려볼까요?
1번 돌리면서.
이거 3번 먹죠.
강력한 보호막으로 이제 아군 전부 다 영향 받을 수 있는 걸로.
네. 네네네. 7반군 바로 되고 트페를 암베사로 바꿔주고 엎치고 이제 뭐 럼블이나 이제 뭐 렐 추가해서 4감시 받으면 될 것 같거든요.
네. 와, 아칼리 매드무비.
네. 강력한
한 번만 더. 아칼리 궁 한 번만 더.
이겼어요, 이겼어요.
네?
뭐야. 아, 이거 아까부터 말하는 거지만 이즈리얼 기타를 줬으면 무조건 이기는 건데.
살짝.
자식이 세 개나 있는데 하나 쓰시지.
<laughs>
<laughs>
네?
네네.
네.
어, 특히 좋고요.
네.
네.
국검 기타 이즈리얼 한 다음에 딱 빌드업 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donggeul님.
네.
암베사 반끝 줘도 되는데.
그냥 암베사템 만든다고요?
명함 먹어서 반군 뽑으면 되는데.
아, <laughs> 맞긴 하네요.
네네네.
네네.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업하면서 빠졌다가 쳤다가
네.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가야지. 그렇지.
장갑.
이즈리얼 이성에다가
자, 이즈리얼 레벨업 쳐주시고, 레벨업 쳐주시고, 7반군 맞춰볼까요?
어, 이거 기타대 모데카이저.
돌려보나요? 디모?
아, 일단, 잠깐.
뭐요?
7반군부터. 7반군.
질방군 뭐요? 찾아요?
쳐주세요.
여기서 돈 다 쓰는 거 맞나?
아, 여기까지 그러면. 네, 자쟁이 쓰고.
네.
네. 아니, 트타.
뭐 올리죠?
네, 하고, 저만.
인피?
아, 네, 이렇게 안 되고요.
인기? 와, 인기남이네요, 이거 이즈리얼.
아이, 그럼요, 네.
<laughs> 네, 인기남 이즈리얼 가주면서.
이제 아셨구나.
저거 좀 많이 세긴 해요. 그 4라운드에는.
근데 우리 템이 없긴 한데.
음,
돌.
오!
됐다. 이거 먹죠. 네.
네네.
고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그 블라디한테 상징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죠?
유연함이어가지고.
블라디 골렘인가요, 저거? 마지막 기회로 한번 부활하면서.
아, 네. 우리 7반군이었으면 무조건 이기는 건데.
조이 나왔고요.
자, 동물 아시죠?
네. 됐나요?
이래? 아, 잠깐만. 일라오이 지금 한 마리 정도 팔려있는 것 같은데?
일라오이 한 마리 팔려 있다고요?
없죠? 없죠? 아, 저 뒤에 창고 보셨어요, 방금?
한 마리.
네.
와, <laughs> 이걸 보는 게 더 신기하네.
없잖아, 봐봐. 내가 말했죠?
입니다.
네.
네.
와, 코코코.
어, 이거는 코코코 붙이고 구렉 가죠.
코코코.
스타 베이스 넣어주시고,
네.
이게,
이즈리얼 자재기 써주시고,
아, 인기남 코르키?
네, 인기난 코르키 가주시고, 템
네.
물까지?
까주세요. 인피로 가죠. 기타대 상징 있으니까. 그리고 갑옷 에코 넣어주고.
와, 제대로 인기 있겠는데요? 네.
징크스면 쇼진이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코르키는 또 인피인피가 더 셀 것 같아서
네. 그쵸. 어차피 기타대로 공속 많아가지고.
이거 이겼죠?
마지막 기회 있잖아. 그치.
광고 있잖아.
거미줄 맞기 전에 또로로록. 피해 피해!
무빙.
와!
이건
거미 다 피하는 거 보셨나요?
이러면 에코 대신 써주세요. 이건 딱 저희 구렉 가면 7반군 4기타 4감시 이게 완성되거든요.
세비카가 밤끝으로 한번 피하긴 했지만 세비카 바로 잡아주면서.
이게 실력으로 코르키 이성을 붙인 게 너무 크네요.
<laughs> 7반.
그러면 오, 조이 붙여주세요.
됐다.
어떻게?
일라오이 저거 세트 대신 넣어줄게요.
네. 일단 4감.
저희가 지금 코르키를 내리면 약해지는 상황이라서 징크스를 뽑고 이제 넣어줄게요.
네.
근데 여기는 좀 쉬운데요? 나중에 배치할 때?
그런가요?
네, 요거는 이제 왜냐면 모데카이저에 수은이 없기 때문에, 아니 방끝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잡아버리면 된다.
그냥 한 방에 잡을 수 있어, 한 방에.
한 방에. 와, 근데 여기 일라오이 먹을까요?
네. 일라오이 먹어주세요.
동훈이 제가 말했죠. 반군 상징 그거 넣을 수 있다고.
네네.
이러면 특패 버려주시고 스태틱 조이에
스조.
네, 반군 럼블 넣어줄게요. 이거 업만 칠게요.
엄만 치면서
돈은 좀 더 모으고 치고 네, 업세 해줄게요.
없애?
없애. 와, 여기도 많이 센데요?
그쵸. 이러면 세트 자리에 에코 넣으면 됩니다.
네.
10레벨?
야,
10레벨에 이거. 와.
확실히 시원시원하게 하시긴 했는데
와, 빅토르 궁.
근데 우리 강부인데.
와, 아칼리가 마지막 기회로 부활하면서 이거 이겨주면.
우리 강부라니까요? 와, 강부 누가 먹었냐?
와.
코르키 이성 누가 찍었어? 일단 화염방사기 해줄게요.
네. 딱 저거 평타로 잡고 바로 안배서 딱 쳐주고.
스웨인 한 방. 안배사는 두 방.
좋아요.
코르키가 마무리해주고
범위 싹싹 피해주면서.
아칼리 크가 자리에 복원 같은 거 들어가면 두 배로 세거든요.
네.
차라리 데캡을 빼는 게 낫지 않을까요? 우리 강부인데?
어차피 마지막 기회로 부활하는데, 연핀이?
그런 거야.
예예예. 따주시고요. 천사.
대천사 조이?
조이, 네, 주고. 이게 보니까 전투구도가, 이거 모데카이저 바로 알죠?
네. 네.
그렇지, 죽었다. 이미 죽었다. 이게 비문을 터트려 줄 필요가 없거든요.
오른손잡이? 아, 왼손잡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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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마지막 기회.
나이스.
네.
근데 모데카이저는 잡긴 했지만 마지막 기회.
괜찮아, 괜찮아. 조이 있잖아, 조이 있잖아, 우리.
그쵸?
비문.
실코 한 대만 때리고 와.
마지막 기회 안 터졌거든요?
한 마리만 잡고 가.
강보거든?
그렇지.
우리 대천사거든?
나이스.
오케이. 돌돌이 보고 가실게요.
이거 딱 잡고 워익부터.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자고.
와, 배치 어땠나요?
한 더.
워익 잡았어요.
그렇지. 여기 잡았죠.
그렇지.
이번 턴에 보내면 딱 베스트인데? 아, 너무 세긴 한데 여기?
말자까지 이성이네.
근데 저희 아직 아칼리 마지막 기회 안 터졌거든요.
마지막 기회 주나요?
아, 근데 코르키 왜 거기 있어?
아니 근데 우리 아직 징크스도 아직 안 뽑았긴 한데 마지막 기회 터지면서
됐다.
그렇지.
됐다, 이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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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다.
보냈다.
끝났다.
무빙 피해주고, 찍고.
아, 보냈다 해서 못 보냈지.
아,
오, 원래 보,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이기는 것보다 이따가 완전체 완성하고 이기는 게 더 멋있지 않나.
네, 자폭 해주시고. 자가민, 일러 위성 붙여주시고.
오?
자재기로 빼서 스파 바로 옮겨주시고.
스파 옮겨주면서.
어? 그,
아니, 근데 이걸 어느 틈에?
아니 견제하자니까. 근데 이거 못 이기나요 절대?
메이비.
이게 바이 삼성은 좀 강패긴 한,
아니 근데 이게 점사 진짜 제대로 들어가면, 아니 징크스 있었으면.
와, 잡을만 한데요.
이니닌?
들깨 풀메?
이니닌?
이니닌? 이니닌?
징크스 이성 찍은 다음에 이니닌? 돌려볼까요?
돌리자. 네, 돌려서 징크스하고 에코 사주시고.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네.
변화는 좋은 거다.
징크스 누구 빼죠?
네, 걔 빼고, 쟤 빼고, 쟤 빼고. 포스, 포스, 네. 빼고, 에코 넣고, 그렇게 빼고.
자운에 온 걸 환영한다.
아, 이성작 뭐든. 해!
주셔야겠어.
럼블, 럼블. 됐어. 이니닌? 아니야.
이는 들어가야 스킬 쓰지 않을까요?
아, 그러니까 기는 들어가야 돼. 기인인?
인티럼플?
여기까지. 여기까지. 럼블 좀. 럼블.
일단 한번 버틸 수 있잖아.
좋다, 좋다. 징크스, 징크스 공속 지금 봐봐. 공속 개빠르다.
징크스 위에 안 빼서. 아, 바이 좀.
잡아라!
바이.
잡아라!
마지막 게 있잖아.
대천사, 대천사, 대천사!
오, 녹여주나요?
이걸 이겨? 그렇지.
엔딩 멘트, 엔딩 멘트, 엔딩 멘트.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동타격대 처음에 상징 먹은 다음에 마지막에 징크스 뽑아가지고 바이 삼성 잡으면서 1등 해주시면 됩니다.
지지까지.
그지? 와, 이걸 이기네.